최근에 기아자동차는 새로운 전기 powertrain을 장착한 미니밴 PV5를 공개했습니다. 기아자동차의 새로운 전기 플랫폼 기반으로 출시하게 되는 pbv 시리즈 중 PV5가 가장 먼저 공개가 되었죠. 현재 가격과 디자인 모두 공개가 되어 차량이 출고까지 진행되고 있는 상태입니다. 그러는 사이 PEV 전용 생산 시설인 화성 이보 플랜트에서 pv5 모델에 이어 pv7 생산을 위한 본격적인 준비에 착수했다는 소식이 들려옵니다. 현재 차체 공장을 신축 중이며 PV7은 지난해부터 추진해온 PEV 전략의 두 번째 실행 모델이죠. PV7은 전장 5.2m로 크기가 예상이 되어 현재 출시한 PV5보다 긴 사이즈 준대형급 미니밴으로 볼 수 있겠습니다. 현재 차량 생산 실행 중에 있고 출시는 대략 2027년을 모두 예상하고 있다고 합니다. 스타리아보다 작은 크기로 다소 아쉬운 적재 공간을 보여줬던 PV5가 스타리아와 비슷한 크기를 가진 PV7으로 새롭게 출시를 하며 단점을 보완하려고 하는 기아자동차인 것 같고요. PEV 시리즈 차량들을 이제 서서히 국내 시장으로 출시를 하려는 계획 같습니다. 자, 그러면 오늘은 pv7 모델은 어떠한 특징과 디자인, 제원, 그리고 가격을 가지고 있을지 자세하게 살펴보도록 하겠습니다. 안녕하십니까, 제이비월드의 제이비입니다. 구독과 좋아요, 알림 설정 한 번씩 꼭 부탁드립니다. 광고도 봐주시면 큰 힘이 되겠습니다. PV7은 대략 스타리아와 카니발 정도의 크기를 볼 수 있어서 이제 카니발급의 전기차 출시가 확정이 되었다라고 정리할 수 있겠고요. PV5를 가장 먼저 출시를 하고 이어서 PV7이 이제 생산이 된다고 밝혔고, 그에 이어서 pv9, PV1까지 라인업 확장을 계획하고 있는 기아자동차인 것 같습니다. 기아가 이렇게 PV7을 빠르게 출시하는 이유는 아마 크기에 있겠죠. 기아자동차가 PEV의 핵심 타깃으로 설정한 시장은 바로 한국이 아니라 유럽입니다. 유럽은 도심 내 탄소 배출 규제가 강력하고 배출가스 없는 차량에 대한 수요가 높아지고 있어서 기아자동차의 pbv 수출의 최적지로 꼽히고요. 실제로 기아자동차는 2030년까지 pbv 글로벌 판매 목표를 25만 대로 설정하는 등 유럽 시장의 중심으로 판매를 진행한다라고 밝힌 적이 있습니다. 유럽 시장에 집중을 해도 이 PV7이라는 준대형급 미니밴 모델은 국내 시장에서도 좋은 인기를 보여줄 것이라 생각이 드는데요. 왜냐하면 이미 현재 존재하고 있는 스타리아, 현대자동차의 스타리아가 아주 뛰어난 인기와 실용성을 보여줬죠. 그에 맞춰서 기아자동차의 새로운 미니밴 모델인 PV7을 출시하면서 상용 전기차 시장에 재도전에 나서고 있는 기아자동차인 것 같습니다. 이렇게 PV7이 출시가 되는 소식이 들려오는 이유는 아무래도 PV5의 성공이 배경에 있다고 생각이 드는데요.
현재 PV5는 출시한 지 대략 3개월 정도가 흐른 것으로 알고 있습니다. 현재 출고가 진행 중이고 아직 국내 공도에는 돌아다니지 않는 것 같은데요. 어찌됐든 이 PV5는 정말 넓은 실내 공간을 가지고 있는 아주 실용성 넘치는 차로 꼽히고 있죠. 단점으로는 주행거리가 짧다는 것과 4.7m라는 전장을 가지고 있어 생각보다 이 적재 공간의 크기는 매우 크지 않다는 게 존재합니다. 그래도 개인적으로 차량을 구입하는 것이 아니라 배송업체나 여러 회사에서 대량 생산을 많이 원하면서 차량이 현재 좋은 인기를 보여주고 있는 것 같은데요. 그로 인해서 이 기세를 몰아 기아자동차는 PV7을 출시하는 것으로 예상이 됩니다. 크기와 목적성을 생각해 봤을 때 단순한 상용밴 이상의 활용도를 선보이게 되지 않을까 싶네요. PV5보다 더 큰 사이즈를 가지고 있어서 적재 부분에서 봤을 때도 정말 좋은 장점으로 보여지고요. 특히 차박과 캠핑 문화가 더욱 대중화되고 있는 상황에서 데일리한 캠핑과 숙박시설까지 탑재할 수 있도록 구성이 될 예정이기 때문에 스타리아나 카니발의 존재까지 위협할 수 있다는 분석까지 현재 나오고 있습니다. PV7의 예상 디자인은 현재 나오고 완벽한 디자인은 공개가 되어 있지 않죠. 그러나 PV5가 PV 시리즈 중 가장 먼저 나온 차량이기도 하고 기아자동차의 새로운 전기자동차 라인업 안에 있는 차량이기 때문에 PV7도 PV5와 비슷한 디자인을 가지고 있지 않을까 싶습니다. 차량이 조금 더 커지기 때문에 약간의 디테일적인 부분에서 봤을 때는 디자인이 살짝 변경이 될 것 같기도 하긴 하지만 PV5가 가지고 있는 디자인을 그대로 거의 PV7이 출시가 되지 않을까 싶네요. 또한 PV5에 적용된 flexible body system을 보면은 PV7까지 확장력까지 유추해 볼 수 있는데요. 최대 8명이 앉을 수 있는 실내 의자와 책상 공간까지 구성이 되고 4명까지 편하게 잘 수 있는 숙면 보드까지 활용이 될 것으로 예상이 됩니다. PV5도 가지고 있는 flexible body system이 PV7은 조금 더 크게 적용이 될 테니 그만큼의 실내의 넓은 공간을 보여주지 않을까라고 생각이 듭니다. 2027년에 출시가 예정이 되어 있죠. PV7은. 그래서 현재 경기도 화성에 위치한 pbv 전용 생산 공장에서 pv7 생산 준비에 박차를 가하고 있는 것으로 확인이 됩니다. 만약에 PV7이 출시가 되면은 새롭게 현대자동차가 출시하게 될 스타리아 EV와 좀 이 대칭구도, 경쟁 구도가 일어나지 않을까 싶은데요. 스타리아 EV도 많은 분들이 기대를 하고 있죠. 일반적인 내연기관 스타리아도 좋은 인기를 가지고 있으나 전기자동차, 전기 powertrain을 가지고 있는 스타리아가 출시하게 되면은 보조금 혜택까지 받게 되니까 저렴한 차량 가격으로 인해서 많은 분들이 기대를 하고 있는 것 같습니다. 그 기대에 맞춰서 이제 기아자동차의 새로운 PV7이라는 스타리아급 미니밴 차량이 출시가 되는 것 같고요. 이 두 차량의 경쟁이 매우 활성화가 될 것 같네요. 아무래도 가격이 가장 중요한 문제이지 않을까 싶습니다. 현재 PV5는 대략 passenger 모델 기준 4,700만원, 카고 모델은 4,200만원이라는 차량 가격으로 나오게 되었죠. 국내 전기자동차에 적용이 되는 전기차 혜택, 보조금 혜택을 받게 되면은 4,200만 원이라는 가격에서 대략 2천만 원대 후반까지 차량이 끊어지게 되는데요. pv7 모델도 마찬가지로 적용이 될 것으로 보여집니다. 아마도 PV5보단 더 비싼 5천만 원 이상의 가격으로 출시가 될 것으로 예상이 되긴 하나 국내에 적용되는 여러가지 보조금 혜택들을 받게 되면은 최소 3천 후반에서 기본적으로 4천 초반대라는 가격으로 출시가 될 것으로 생각이 되고요. 스타리아 EV 모델도 실제 차량 가격은 5천만 원 이상에다가 보조금을 받게 되면 4천만 원 초중반으로 보여지게 될 텐데 거의 비슷한 가격으로 국내 미니밴 시장에서의 뛰어난 뜨거운 경쟁이 펼쳐질 것으로 예상이 됩니다. 추가적으로 또 살펴보게 되면은 PV7은 PV5보다 조금 더 큰 전장을 가지고 있죠. 아직 제원 수치를 가지고 있지 않으나 대략적인 예상을 살펴보자면 전장은 5.3m가 넘을 것으로 보이시고 전폭도 2m에다가 전고는 1900m, 휠베이스는 3300m 이상의 큰 크기를 자랑할 것으로 예상이 됩니다. 그렇게 되면 그만큼의 실내 공간도 넓어지게 되는 것이죠. PV5보다 더 넓은 실내 공간을 가지고 있고 PV5에 보여줬던 이 평평한 플랫한 바닥과 1열 구조를 최대한 앞으로 당기면서 실내 공간을 최대한 활용을 했는데요. PV7도 똑같이 적용하게 되면은 거의 2배 이상의 적재 실내 공간을 보여줄 것이라 생각이 듭니다. 그리고 1열 인터페이스 같은 부분은 PV5와 비슷하게 적용이 될 것 같고요. 아무래도 2열부터 이 뒷좌석이 정말 키가 되겠습니다. 카고 모델은 차량 자체에다가 실내 모듈형 구조를 적용해서 배송 중심의 물류 모델은 뒷좌석을 제거하고 평면 적재 공간을 최대한 활용할 수 있고, 패밀리 모델은 2열과 3열, 최대 4열까지 독립 시트 슬라이딩 도어까지 적용하게 되면은 미니밴처럼 사용할 수 있게 되겠습니다. 만약에 VIP 조금 더 고급적인 PV7을 선택했을 경우에는 2열을 완전한 reclining 시트로 개발이 되고 그 뒷부분은 냉장고나 디스플레이, 주방까지 완전히 캠핑카 차량과 비슷한 모습으로 보여주지 않을까라고 생각이 듭니다. 실내 공간은 아무래도 박스 형태를 가지고 있는 PV7이기 때문에 상당히 공간 활용이 좋을 것으로 기대가 되고요. PV5처럼 슬라이딩 도어와 넓은 창구조로 인해서 개방감이 상당히 좋게 되어 있죠. 또 승차 인원은 PV5와 조금 다르게 최대 8인부터 11인승까지 배치가 되어서 용도나 시트 배치에 따라 다양하게 구성이 되어야 PV5와 조금 색다른 차이가 있을 것이라 생각이 들고요. 그렇게 해야 시장에서 살아남지 않을까라고 생각이 듭니다. 거의 대형급에 해당하는 PV 자동차로 구분이 될 것 같습니다. 그리고 이제 마지막으로 중요한 것은 가격보다도 이 주행거리겠습니다. PV5의 주행거리는 스탠다드 모델 기준 280km에다가 롱 레인지 모델은 400km를 보여주는 차량으로 출시가 되었죠. 아무래도 PV7은 PV5보다 더 큰 전장을 가지고 있기 때문에 배터리 사이즈도 더 클 것으로 예상이 됩니다. 그로 인해 400km를 보여줬던 PV5와 다르게 400km는 이상의 대략 500km 정도의 주행거리를 이상으로 목표를 하고 있고요.
급속 충전도 20-30분 안에 80% 이상이 충전 가능한 고속 충전 시스템도 탑재가 될 것으로 보여집니다. 구동 방식은 후륜 기반 전기 플랫폼을 채택하여 기본 모델은 후륜 구동, 고출력 모델은 듀얼 모터 기반 사륜 구동 형태로 운영이 될 것으로 예상이 되네요. 어찌되었든 가격도 비싸지면서 PV5보다 더 긴 전장과 함께 더 긴 주행거리를 가지고 태어나지 않을까라고 생각이 듭니다. 또 PV5가 현재 passenger와 카고 모델만 공개를 했지만 냉동 탑차나 세시캡, 캠핑카 등등 추후에 선보이게 될 컨셉카들이 정말 많죠. PV7도 똑같이 이 큰 크기에 적용이 될 것이기 때문에 아무래도 PV5보다 더 큰 공간을 보여주는 냉동 탑차나 세시캡, 푸드트럭, 캠핑카 등등의 모델로 보여줄 것이라 생각이 듭니다. 자, 이렇게 오늘은 기아자동차의 전기 미니밴 차량인 PV5에 이어서 향후에 pv7 모델까지 출시가 계획이 되었다는 소식으로 오늘 영상을 찍게 되었는데요. 기아자동차가 2027년 안에 pv7 모델을 출시한다고 밝혔습니다. 현재 화성에 위치한 이보 플랜트 공장에서 매우 열심히 생산 중에 있다고 하고요. PV5보다 더 큰 전장을 가지고 있을 것이고 그만큼 1회 충전 시 더 긴 주행거리와 더 비싼 가격과 더 넓은 실내 공간을 가지고 있는 것이 PV7의 특징이겠습니다. 같은 플랫폼을 공유하는 pbv 시리즈 차량이기 때문에 일렬 인터페이스, 외관 디자인도 똑같을 것이고요. 같이 공유하는 flexible body system 같은 기술 특징들도 똑같을 거기 때문에 서로 호환이 아주 잘 이루어질 것이라고 생각이 듭니다. PV7이 만약에 출시하게 되면은 스타리아 EV 모델과 비교가 될 텐데요. 거의 비슷한 크기를 가지고 있는 두 차량이기 때문에 아마도 가격에 있어서 경쟁이 이루어질 것이라고 생각이 듭니다. 과연 어떤 차량이 더 보조금을 많이 받고 더 저렴하게 출시를 해서 국내 미니밴 차량에 확실한 우세를 보여줄지 정말 궁금해지네요. 자, 그러면 오늘은 PV7에 대해서 예상을 하면서 간단하게 살펴봤고요. 오늘은 여기서 마치도록 하겠습니다. 그러면 감사합니다.
Let's go. I wake up to a little bit of drool on my pillow, feel like it's gonna be a bad day. Yeah, I'm tired of shit, and the coffee ain't hit yet, damn, ain't that great. I don't wanna go to work, cause my boss is a jerk, and I'm not even that paid. I need a change in my life, cause I don't feel alive, and there's nothing that makes me happy.